축구연맹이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에인트호벤의 박지성이 네덜란드 리그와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쳐 유럽 주요 클럽의 영입 대상이 됐다고 칭찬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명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유럽 챔피언스 리그 사 강전에서 한국인 최초로 골을 넣은 박지성 영입에 나서고 있고 이적료는 오십오억 원가량 될 것으로 영국의 일간지 데일리 미러가 오늘 인터넷판을 통해 보도했습니다.
박지성의 소속팀 에인트호벤의 웨스트호프 회장이 이 박지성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진출은 히딩크 감독과의 면담에서 결론이 날 것이라고 이 네덜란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거가 탄생할 날도 멀지 않아 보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부터 공식 영입 제의를 받은 박지성은 이제 본인의 결정만 남았습니다.
박지성 선수의 잉글랜드 프로축구 맨체스터 입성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사 년간 계약에 합의했다는 현지 보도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아시아 마케팅을 위해서가 아니라 실력 때문이라고 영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보다 명장 퍼거슨 감독의 입김과 영향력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후문입니다.
제가 가진 또 제가 갖고 있는 장점을 뭐 보여준다면 충분히 저로서도 경기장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 먼저 친절하게 잘 대해주고 있고요. 뭐 거의 모든 선수들이 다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편한 마음으로 지금 더 적응하는 데서 좀 빨리 적응할 수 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Still that part as coaches, you say we start every, every season, you say the same. Well, if we're all right with injuries, we've a great chance.
박지성이 마침내 맨체스터 유니폼을 들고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에 섰습니다. 등번호 십삼 번을 받고 맨체스터의 별명인 붉은 악마의 일원이 된 박지성. 퍼거슨 감독 앞에서 팀 우승이란 포부를 밝힌 박지성은 벌써 맨유맨이 다 된 모습이었습니다.
We're keen for you to, to, to join us. I mean, the preparation in the next two weeks is vital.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박지성이 베이징 센다이와의 친선 경기에서 마침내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런 후반 이 분에 터져 나왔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호나우두의 크로스를 받은 박지성이 그 정확한 헤딩슛으로 베이징 센다이의 골문을 갈랐습니다.
Park on the spin, chased by Simon Davies, making his Everton Premiership debut. Oh. Park could be in here. Yobo hasn't made it. Park, he's miskicked it.
What a chance. The ball.
Most welcome. Rooney's going all the way here. And he's finding Park.
Got his angle wrong, Park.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박지성 선수가 어젯밤 말 그대로 펄펄 날았습니다.
풀럼과의 경기에 선발 출장한 박지성은 일 대 영으로 뒤진 전반 십육 분 질풍 같은 드리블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반 니스텔루이의 동점골로 추격에 나선 맨체스터. 박지성은 이 분 뒤 이번에는 감각적인 패스로 웨인 루니의 역전골을 도왔습니다.
They've scored twice in two minutes, and it's Wayne.
Rooney coming up to half-time.
Oh, and Park is away. Goalkeeper's committed himself. Van Nistelrooy, and it's three two. Manchester United right on half time. And Park.
한국을 뒤흔든 박지성의 첫 골은 데뷔전 이후 백삼십삼 일 만에 나온 득점입니다.
Saha. Ji-sung Park, is this the moment? It is! Ji-sung Park scores for the very first time for United. And what a goal in which to open your account. And United lead Birmingham by two goals to nil.
공격수로서 또 미드필더로서 포, 공격 포인트를 올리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을 하고 또 팀이 이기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선수를 두려워해본 적은 아직까지 없고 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그런 생각을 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충분히 잘 적응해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생각할 때는 뭐 이제 영국 축구에 거의 다 적응했다고 생각을 할 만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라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의구심이 없을 만한 모습을 경기장 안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